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서영민입니다. 오늘은 후지필름의 이 플래그십 X 시리즈 카메라 X-H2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콘텐츠는 이 후지필름의 다양한 제품을 유통 판매하고 있는 주식회사 이로운의 제작비 지원으로 제작되었음을 밝힙니다. 오늘 소개할 X-H2는 이미 출시된 지가 2년이 다 되어가는 모델인데요. 현재 초기가에 비해 가격이 큰 폭으로 인하되면서 이 고성능 crop body를 원해왔던 유저들에게 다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현재 후지필름의 X 시리즈는 X-T5가 완판될 정도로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는데요. 기계적인 성능과 초고화소의 결과물, 그리고 뛰어난 영상 기능을 탑재한 플래그십 카메라 X-H2가 가격을 인하하면서 선택의 폭을 넓히고 있습니다. 그럼 제품의 외관부터 천천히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X-H2와 X-T5의 외관을 비교해보자면 외관상 아주 큰 차이는 없지만 X-H2의 헤드가 좀 더 크고 그립부에서 큰 차이를 보입니다. 즉 핸드 그립이나 케이지 없이도 충분히 그립감이 좋은 편이죠. 참고로 두 모델 모두 방진 방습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조작 방식은 X-T5에 비해 빠른 조작이 가능한 이 command 다이얼 스타일인데요. 디자인적으로 고상한 느낌이 나는 X-T5와는 다른 실질적인 촬영에 포커스를 맞춘 제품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뭐 굳이 비교를 하자면 X-T5나 X-Pro3는 보다 침착하게 좀 느린 호흡으로 피사체를 관찰하여 담는다는 그런 철학이 있고, X-H2는 빠른 상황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는 템포가 빠른 촬영에 최적화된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디자인적으로는 아주 큰 차이는 없어 보이지만 결정적으로 X-T5는 이 세로 그립을 달 수 없습니다. 사실 후지필름이 이 세로 그립 장인이라 할 만큼 디자인을 일체감 있게 잘 뽑아내는데요. 이상하게 X-T5만 세로 그립을 달 수 없게 설계했습니다. 이에 반해 X-H2는 전용 배터리 그립을 장착할 수 있고 촬영 시간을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는데요. 디자인이 웅장해지는 것도 인상적입니다. 그리고 두 제품 모두 이 더블 슬롯을 지원하는데요. X-H2는 획기적인 처리 속도를 자랑하는 CF Express 카드를 슬롯 1에 저장할 수 있고, SD 카드를 슬롯 2에 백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사양의 메모리 카드를 지원하는 이유는 X-H2가 무려 4020만 화소의 스틸 사진과 6K, 8K 영상을 지원하기 때문인데요. 기존의 SD카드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이미지 처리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고속 연사나 고사양의 영상을 촬영해야 하는 유저라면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되는 구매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여담이지만 개인적으로는 SD카드에 대한 흑역사가 참으로 많은데요. SD카드 자체가 내구성이 좋지 않기 때문에 작은 충격이나 온도 변화에도 카드 자체가 쪼개지는 일이 몇 차례 있었습니다. 벌써 두 개째 날려먹었습니다. 아씨. 그리고 이 측면을 보시게 되면 다양한 이 연결구를 볼 수 있는데요. 두 제품 모두 아주 큰 차이는 없지만 X-H2는 이 full size의 HDMI를 지원합니다. 이 부분이 촬영 현장에서는 의외로 중요한데요. 이 마이크로 HDMI는 규격 자체가 작기 때문에 촬영 시의 움직임으로 인해 피로도가 누적되면서 단선되는 일이 좀 비일비재하죠. 무엇보다 단선됐을 때 시중에서 바로 구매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full size HDMI는 다이소에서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의 리스크를 획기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X-H2는 무려 4020만 화소를 자랑합니다. 이 센서는 X-Trans CMOS 5HR이라는 센서인데요. 후지필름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한 센서로서 사진 필름의 기술에 착안해서 low pass filter 없이 모아레 현상을 억제하고 고해상도를 실현한다고 합니다. 또한 기존의 X-Processor 4보다 2배 빠른 처리 속도의 X-Processor 5를 탑재하여 고사양의 결과물을 빠르게 처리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X-T5와 같은 센서와 같은 프로세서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것을 읽어드리는 메모리 카드 지원에서 큰 차이를 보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필드에서 X-H2가 이점이 확실해 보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실질적인 촬영에서 RAW 연사 시 이 버퍼 성능이 어떠한지 짧은 테스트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이것은 RAW와 JPG M 사이즈를 함께 연사로 촬영한 영상인데요. 대략 8초부터 버벅거리더니 한 10초 사이에 중단이 되지만 이미지 처리가 약 7초 이내에 끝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초당 15연사이기 때문에 150장 이내의 사진을 고작 7초 만에 처리했다는 뜻입니다. 이번에는 JPG 파일로만 15연사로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거의 끝나지 않습니다. 거의 무한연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부분에 작은 단점이 있습니다. CF Express 카드가 좀 비싸죠. 그래서 가격이 좀 부담되기 때문에 SD카드 하나만 이 슬롯에 넣을 경우 카메라가 메모리 카드를 인식하지 못하게 되는데요. 최근에는 이 서드 파티 브랜드에서도 가성비 좋은 CF Express 카드가 꾸준히 출시되고 있기 때문에 아주 큰 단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차피 이 제품의 성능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CF Express 카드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X-H2는 최대 7stop의 바디 내장형 손떨림 보정을 지원합니다. 5축 바디 내장형 손떨림 보정 기능은 최대 7stop의 흔들림을 억제시킬 수 있는데요. 사실 짐벌 수준의 안정감을 기대하신다면 그냥 짐벌을 사용하시는 게 맞고요. Handheld 촬영 시 이 사진에서는 저속 촬영, 영상에서는 공연 직캠에서 삼각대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기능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망원 렌즈 사용 시에 이 뷰파인더가 굉장히 안정적이라서 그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무작정 올라가 달맞이 고개에.
후지필름의 X-H2는 Pixel Shift 기능을 갖춘 최초의 X 시리즈 카메라입니다. Pixel Shift 기능을 쉽게 설명하자면 한 번의 셔터로 1억 6천만 화소에 이렇게까지 필요하나? 초고해상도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기능인데요. IBIS를 활용해서 센서를 정밀하게 0.5픽셀씩 이동하여 자동으로 20매 이미지를 촬영하고 모든 화소에 RGB의 색정보를 동일하게 가져가서 가색 발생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기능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쉬운 예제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기능은 카메라 자체에 내장된 기능이 아니고요. 테더링 방식으로 컴퓨터와 연결하여 이 사진을 컴퓨터에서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전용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하는데요. 후지필름 공식 사이트에서 배포하는 후지필름 Pixel Shift Combiner라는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습니다. 그리고 USB-C 타입의 케이블이나 TetherTools 같은 장비를 통해서 카메라에 연결을 하는데 그냥 연결하면 안 되고요. 카메라 본체에서 이 네트워크 USB 설정에 들어가서 연결 설정 선택 모드에서 USB tether 자동 촬영을 선택합니다. 그렇게 되면 컴퓨터와 카메라가 연결이 되고 촬영을 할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이 셔터를 누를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후지필름 공식 유튜브에서도 소개된 바가 있는데요. 초고해상도 인화가 필요한 사진이나 오래돼서 복원 작업이 필요한 작업물의 효과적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 후지필름의 AF 성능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마도 이 초창기에 X 시리즈를 사용해 보시고 그 이후에는 사용을 안 하셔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필드에서 여러 차례 사용을 해본 결과 이 초음파 모터를 사용하는 타 브랜드에 비해 좀 속도감은 살짝 좀 미흡하지만 이 정확도와 추적 능력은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특히 얼굴 인식이나 사물 동물 인식 기능은 이 목적이 명확한 촬영에 편리한 부분이었는데요. 요가 촬영처럼 사람이 가만히 서 있지 않고 몸을 구부리거나 관절을 꺾는 어려운 동작에서도 막힘없이 정초점을 잡아냈습니다. 이번 촬영에서는 아이패드와 캡처원 프로그램으로 테더링 촬영을 했는데요. 결과물을 현장에서 바로 공유할 수 있는 편리함이 좋았고, 이 후지필름 특유의 무드 있는 색감은 기존에 촬영해왔던 요가 촬영 분위기와는 확실히 달랐습니다. 촬영된 결과물을 짤막하게 공유합니다. 아마도 후지필름을 쓰시는 적지 않은 유저들이 이런 street snap 사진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street 촬영 시 이 다양한 빛과 공간의 특별함을 마주하게 됩니다. 특히 걸어 찍는 구도나 역광 상황은 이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스타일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이 동체 추적과 얼굴 인식 기능은 상당히 편리했습니다. swivel 액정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high angle, low angle 자유롭게 촬영할 수 있었고요. 공간의 분위기와 인물을 자연스럽게 연결했습니다.
I've never felt this way before, believe it or not, you're the one that makes me feel right now. I just wanna be, I wanna be yours. I just wanna be, I wanna
개인적으로는 이 사물인식과 동물을 구별하는 기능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기차 같은 경우 기차의 운전석을 집요하게 추적하는 모습이었지만 약간 오류가 있어요. 차량과 자전거, 비행물체에 대해선 다소 좀 두리뭉실하게 넓게 잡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개인적으로 X-H2의 최대 장점은 이 탐조 촬영 있죠? 새를 찍는 그런 촬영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실제로 제가 작년에 이 서울시 한강청의 협찬으로 이 탐조 촬영을 진행했었는데요. 조류 추적 기능이 기대 이상으로 좋았고요. 정확도 역시 만족스러웠습니다. 이번에도 몇 차례 탐조 촬영을 진행했는데요. 여러 마리의 새들이 날아가는 장면에서는 다소 버벅거리긴 했지만 한 마리의 새를 추적할 경우 굉장히 집요하게 AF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참고로 후지필름의 초장망원 렌즈는 개인적으로 구매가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렌탈을 했는데요. 압구정에 있는 이 후지필름 이 센터가 있습니다. 후지필름 회원에 한해서 2박 3일 정도 무상 렌탈이 가능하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카메라와 렌즈를 함께 렌탈해서 테스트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X-H2의 영상 기능을 빼놓을 수 없겠죠. 앞서 언급했듯이 X-H2는 4K, 6K, 8K 영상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F-Log2를 지원하기 때문에 개조 표현과 후작업의 확장성이 넓고요. HDMI를 통해서 RAW 출력이 가능합니다. 아토모스 혹은 블랙매직 디자인과 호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애플 ProRes RAW 혹은 블랙매직 RAW를 레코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제품을 활용하면서 후지필름의 필름 시뮬레이션 있잖아요. 그 효과를 굉장히 좋아했기 때문에 뮤직비디오와 라이브 영상에 적극적으로 활용했는데요. Crop body이기 때문에 렌즈가 작아서 짐벌에 올려 촬영해도 공연이 끝날 때까지 피로도가 적었습니다. 그렇게 촬영된 영상을 짤막하게 공유합니다. 이번 촬영에서는 제 친구이자 존경하는 뮤지션 김마스터의 신곡 뮤직비디오 작업인데요. 클래식 네거티브 필름 preset을 적극적으로 활용했고 이 gobo 조명을 통해서 어두운 공간에 어떤 빛의 분위기를 강조했습니다. 물론 X-H2가 영상 포맷의 선택권이 다양한 건 사실이지만 솔직히 이 후지필름만의 필름 preset이야말로 제가 이 브랜드를 좋아하는 이유인 것 같고 음악하는 친구들 또한 이 후지필름의 작업물을 굉장히 선호해 왔습니다. 김마스터의 뮤직비디오를 짤막하게 공유합니다.
가본 적 있나요? City of Japan 고백. 인천공항에서 허겁지겁 제2공항으로 어두워지면 노을을 등지고 낯선 사람들 표정 Very very good.
X-H2는 100프레임, 120프레임, 240프레임의 고속 프레임 촬영이 가능한데요.
고백.
아쉽게도 FHD 규격의 촬영만 가능합니다. 이 부분의 대안으로 나온 것이 X-H2S죠. 즉 같은 라인업이지만 확실히 급은 나눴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100프레임, 120프레임, 240프레임을 선택할 수 있는 이유는 실내 촬영 시 이 플리커 현상 때문이라고 예상하는데요. 자연광에서는 셔터 스피드 제한이 사실상 없지만 실내에서는 120분의 1초, 뭐 100분의 1초 셔터 속도 내에서 이 조명에 의한 다양한 플리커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선택권을 좀 준 것 같아요. 저는 야외에서는 무조건 240프레임으로 프레임을 더 얇게 쪼개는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실내에서 만약에 뭐 여러 개의 조명이 각기 다른 플리커를 보여주면 솔직히 좀 답이 없더라고요. 그냥 피해서 촬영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 차례 언급했듯이 결국 후지필름은 색감이다 라는 표현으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필름을 만드는 브랜드의 노하우가 느껴지는 개성 있는 발색은 타 브랜드와 확실히 구별되는 모습이었고요. 인물과 스냅 사진 그리고 제품 사진까지 첫눈에 봐도 후지필름이라는 게 느껴질 수 있다는 것이 촬영자로서 즐거운 요소였습니다. 무엇보다 이 필름 프리셋에 자신의 취향을 더 가미해서 화이트 밸런스 조절 기능으로 색을 더 왜곡시킬 수 있기 때문에 후지필름 유저들은 뭐 자신만의 레시피가 다 있더라고요. 심지어 필름 그레인 효과, 컬러 크롬 효과까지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결과물이 굉장히 다양해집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웜 톤을 선호해 왔기 때문에 촬영 시 이 색온도 조절을 자주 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후지필름의 X-H2에 대한 리뷰를 진행했는데요. 제가 계속 사용해왔던 X-T5와는 확실히 다른 매력이 있었고 빠른 판단이 필요한 탐조 촬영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장비였습니다. 이 crop body이기 때문에 공간을 압축하는 능력이 풀 프레임에 비해서 더 유리하고 렌즈는 상대적으로 가볍기 때문에 조류 작가들에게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제품을 협찬해주신 주식회사 1호원에 감사를 드리고요. 사실 매번 장비 렌탈을 위해서 제가 살고 있는 동네까지 뭐 와주셔가지고 굉장히 좀 미안합니다. 주식회사 1호원의 그 직원분께 고마움을 전하며 이 컨텐츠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하고 좀 알차고 재밌는 그런 컨텐츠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